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있는 멋진 전망을 가진 주말농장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멋진 전망에 전기, 수도, 정화조 등 모든 게 다 갖추어져 있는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예쁜 농막이 있는 토지입니다. 밀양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사 차선 도로 인접한 접근성도 좋은 백십이 평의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양지바른 농막에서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을 하루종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목공사가 된 토지 앞으로 맑은 물이 흐르는 조그만 하천이 있어 운치를 더욱 더해줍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넓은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의 여유와 낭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경기와 면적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한 필지로 면적은 삼백육십구 제곱미터 백십이 평입니다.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하고 토목이 완료된 토지입니다. 토지 앞으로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삼백육십구 제곱미터 백십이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합니다. 전기수도 정화조 등 모든 게 갖춰져 있는 채식 농막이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바로 앞에 있는 진입로입니다. 진입로 폭은 약 삼 미터 이상으로 차량 진입은 아주 수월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아주 예쁜 농막이 있는 주말농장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는 토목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토지 바로 앞에는 맑은 물이 흐르는 아담한 하천이 자리잡고 있어서 더욱 운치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주 튼튼한 석축의 모습입니다. 양지바른 남향에 위치한 아주 따뜻한 농막입니다. 오늘 토지가 위치한 곳은 사 차선 국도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밀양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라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마을 전체가 혐오시설이 없는 아주 청정한 곳이라 지금 토지 앞에 흐르는 맑은 물도 아주 청정합니다.
사방이 탁 트여 있는 토지입니다. 입구 쪽은 지금 가리키는 부분이 경계 시작점이고 전체적으로 앞쪽 경계는 하천을 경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의 경계는 뒤토지와 약간의 단차이가 나기 때문에 구별하기는 쉽습니다. 오늘 토지가 위치한 곳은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주변으로 주택이 드문드문 있기 때문에 외롭지도 않습니다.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으면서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뒤쪽과의 토지 경계입니다. 오늘 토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평탄합니다. 굴곡이 없이 평탄하고 그리고 토질도 주인분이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주 토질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일 년 내내 아주 신선한 채소를 길러 먹을 수 있습니다. 양지바른 남향에 주변의 풍광이 우수하고 조용하고 공기 맑아서 전원생활 하기에는 아주 이상적인 곳입니다. 우리 토지에는 밀양 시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농막 앞에는 깔끔한 자갈이 깔려 있고 흔들의자도 보입니다. 가족이나 지인들을 위한 아담한 나무 탁자도 보입니다. 농막 옆쪽에 정화조 시설입니다. 오늘 농막은 설치된 지 일 년도 채 안 된 아주 최신 농막입니다. 그리고 정식으로 신고된 하자 없는 농막입니다. 또한 오늘 농막은 시끄럽고 복잡한 도시를 떠나 자연 속 여유와 낭만을 즐길 수가 있는 멋진 안식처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작지만 안락한 공간입니다. 농막 오른편의 짜투리 공간에도 이렇게 낭만적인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목재로 만들어진 야외 탁자입니다. 탁 트인 전망을 선사해주는 멋진 공간입니다. 농막 앞에는 아담한 야외 테라스가 꾸며져 있습니다. 이 공간 또한 답답한 도시에서 경험할 수 없는 여유롭고 한가로운 일상을 선사해 줄 것 같습니다.
농막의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농막은 단열과 방음에 아주 뛰어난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농막의 바닥은 전기 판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냉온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음식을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싱크대가 설치된 주방 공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깔끔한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전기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농막은 숙식도 가능할 정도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낮에는 산세 좋은 주변의 풍광을 보며, 그리고 밤에는 달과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휴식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큰길부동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